자, 이번에는 C코스를 갑니다. 자, C코스도 마찬가지 B처럼 우측으로 갑니다. B, C, D는 우측으로, A 코스는 좌측으로.
스쿨존입니다. 서행하세요.
자, B코스 우측 방향 지시키고 전면이 빨간불일 때는 정시선에 무조건 쓰십시오. 이거 횡단보도 확인하십시오. 횡단보도가 파란불 때는 빨간불 될 때까지 기다리고, 빨간불 때는 서행하면서 우회전. 자, 그리고 좌측에 확인하시고 차가 오나 확인하시고, 자, 우회전을 하면은 횡단보도가 되게 켜져 있어요. 자, 이때 사람이 다니나 안 다니나 확인하고, 자, 여기서 B코스, D코스는 좌측 방향 지시를 켜고 차선을 하나씩 하나씩 껐다 켰다를 하면서 세 칸을 갑니다. 자, 이 C코스는 좌측 방향 지시를 켜고 한 칸만 갑니다. 한 칸. 한 칸 가고 직진. 자, 수색 방면으로 갔다가 유턴해서 옵니다. 자, B코스, D코스는 좌측 방향 지시를 켜고 세 칸을 간다고 그랬어요. 자, 30m 진행해서 한 칸씩 한 칸씩 들어가십시오. 자, 우측에 파란색 이정표가 지날 때 우측 방향 지시를 켜십시오. 지금 가는 거는 C코스입니다. 자, 우회전하다 보면은 간혹 가다가 버스가 유턴할 때가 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버스가 유턴을 다 하도록 정지했다 가십시오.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L직선을 만들고 좌측으로 두 칸 갑니다. 자, 좌측 방향 지진 켜고 차가 오나 안 오나 확인하면서 한 칸 들어갑니다. 자, 다시 껐다가 다시 켜고 들어가도 되고 신호등을 넘어가서 한 칸 들어가도 됩니다. 자, 이제 한 칸 우린 더 가면 됩니다. 자, 좌측 방향 지진 켜고, 자, 한 칸을 또 들어갑니다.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2차선 됐죠. 자, 1차선 안 됩니다. 2차선까지 가서 신호등을 세 번째 가서 유턴하고 옵니다. 지금 하나 지났으니까 사거리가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신호 가서 유턴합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두 칸을 넘어온 이유는 두 번째 신호 사거리에서부터 1차선 더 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좌측 방향 지시를 켜고 전면의 신호등에서 유턴합니다. 대기하시고, 자, 유턴합니다. 자, 유턴해서 3차선. 3차선에서 좌측 방향 지시등 켜고 2차선으로 갑니다. 자, 2차선으로 가는 이유는 전면에 빨간 신호를 넘어갔을 때 1차선만 타고 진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꼭 2차선으로 차선 변경해서 직진하세요. 자, 좌측 방향 지시등 켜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좌회전. 자, 좌회전합니다. 자, 좌회전 시 공사 구간이 나오니 조심하시고, 유도선 따라서 1차선 가는데 1차선에 조심하십시오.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
공사하니까 2차선 바로 갑니다. 자, 우측 확인하고, 자, 공사만 안 하면 1차선만 타고 갑니다. 자, C코스입니다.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좌측 방향 지시고 1차선 진입, 직진. 좌측이 시험장입니다. 직진합니다. 자, A코스가 좌회전했던 월드컵 파크 3단지로 좌회전해서 유턴하고 시험장 옵니다. 직진합니다.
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A 코스처럼 넘어가면서 좌측 방향 지키고 중앙선을 따라서 한 칸을 들어갑니다. 이때 좌측 사이드로 오토바이 같은 게 지나가나 보시고요.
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자, 방향 지시는 껐다 다시 켜십시오. 자, 아까도 A 코스 때 얘기했다시피 1차선 진입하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자, 1차선에 차선이 없어진다는 표시, 2차선을 들어갑니다. 자, 정지할 때는 항상 N에다 놓으십시오. 자, 갑니다. 횡단보도 넘어서 유도선 따라 틉니다. 자, 1차선 확인하십시오. 자, 사선이 있죠. 자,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 방향 지키고 우측 사이드 미러 확인. 사고 많이 나니까 조심하시고. 자, 전면에 신호등에 유턴해서 시험장 들어갑니다. 좌측 방향 지키고, 자, 좌측 사이드도 확인. 자, 여기는 좌회전 시 보행 신호 시 유턴이 다 가능한 겁니다. 좌회전 없고, 자, 보행자는 있네요. 자, 유턴 3차선. 3차선 해갖고 좌측 방향 지키고 한 칸만 갑니다. 한 칸. 자, 여기서도 중요한 거 나옵니다. 자, 우측 방향 지키고 우회전할 때 전면이 빨간불 때 횡단보도 확인하십시오. 일단 서갖고, 자, 무조건 섭니다. 무조건 서. 자, 확인. 횡단보도가 빨간색이죠. 자, 우측에 횡단보도 확인하세요. 자, 파란불인데 사람이 없죠. 이때는 갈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우회전. 자, 좌측 방향 지진 키고 한 칸을 갑니다. 자, 30m 이상 진행해서 한 칸. 직진. 자, C코스는 직진만 하면 박정기정을 넘어서 3차선입니다. 계속 직진. 전면에 전멸 신호등이 하나 있고 60 동그라미가 하나 있고, 자, 바닥을 보세요. 바닥에 서부운전면허시험장 글씨 따라 들어갑니다. 자, 글씨 나왔죠? 우측 방향 시키고 한 칸 들어가서 또 우회전합니다. 들어가는 과정은 A, B, C가 다 동일합니다. 자, 방향 지진 껐다 다시 켜고, 자, 우회전. 자, 직진일 때 우회전 횡단보도가 들어올 때가 많아요. 자, 보행자가 다니면 보행자가 인도에 올라왔을 때 갑니다. 그쵸? 자, 보행자가 없으니까 천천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좌측 방향 지시를 켜고 미리 들어가지 말고
스쿨존입니다. 서행하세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켜고 들어갑니다. 자, 좌측으로 들어가서 시험장 쪽으로 진입. 자, 모든 C코스 끝.